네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포르타 코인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태력 정보 이두 가지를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이 포르타 코인 큰 폭의 하락 이후에 오늘 30% 가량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 결과로 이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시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추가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제가 한번한번 케이스에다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. 먼저 이 포르타 코인의 VIP, 세력 정보, 그리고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의 코인파는이 세력에 따라서 움직임이 생기고 이 변동성이 생긴다라는 거 코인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, 현재 이 포르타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이 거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요. 그만큼 이 세력 정보는 수익에 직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. 제가 이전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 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 주고 계십니다. 자, 그래서 이 포르타 코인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, 현재 같은 자리에서 5배에서 10배가량 수익이 날수 있는 규모가 꽤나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 분들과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, 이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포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. 그런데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이 다 나오고 나서 그때 가서 연락을 주시기 보다는 지금 곧바로 연락 주셔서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 제가 이 구체적인 정보 공유해 드려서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을 좀 해소시켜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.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 딱 선착순 10분께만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이 해당 영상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불안하고 답답한 그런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요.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조정이 왔을 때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. 황금 신호가 표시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합니다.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고, 최근 사례를 보면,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54% 상승, 아비트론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145% 상승, 이 에이다 코인이 240% 상승, 이 체인링크 코인은 황금 신호 이후 260% 상승, 수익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50% 상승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. 골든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무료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